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와이씨켐 최근에 계속해서 저점을 내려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실 텐데 이 부분 제가 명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과 매일같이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이 매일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와이씨켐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주가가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아시고 계시겠지만 유리기판이라는 지금 반도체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부품에 대한 수혜 종목으로 부각을 받으면서 주가가 반등을 했죠. 이렇게 주가가 반등한 이후에 고점 삼만 오천 원 찍은 이후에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차트를 보시게 되셨을 때 주가가 반등을 할 때만 계속해서 거래 대금이 들어오고 있다는 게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아직까지 투입되고 있는 매수세는 강하지만 빠져나가고 있는 거래 대금, 이 매도세는 약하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즉 쉽게 말씀드리자면 아직까지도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재료에 대한 소멸이 이루어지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라인이 이 이만 이천오백 원 이 부분까지 주가가 내려오게 되었을 때 지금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면 이 육십 일선과 이 이만 이천오백 원 부근의 지지 라인이 겹쳐져 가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지금 생명선이라고 불리는 육십 일 이평선과 저점, 이미 확인한 지지 라인이 부딪히게 되었을 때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강한 지지 라인이 지금 두 개나 겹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이만 오천 원 밑에서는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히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 아직까지 매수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매수를 준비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이 주가가 눌리기 때문에 매도를 고민하실 때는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이번 칠월까지 이 유리기판에 대해서 와이씨켐에 대한 핵심적인 일정들이 모두 정리가 되어 있는 보고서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와이씨켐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매일같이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여덟 시 반부터 키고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거래 대금들 그리고 만들어지고 있는 일봉들과 매일같이 들어오는 거래 대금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도 절대 없다는 겁니다.
와이씨켐 대응이 지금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와이씨켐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칠월까지 이 와이씨켐에 대한 핵심 일정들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와 유튜브 라이브 링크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일정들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시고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실시간 대응을 함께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이 와이씨켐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코스메카 코리아 이렇게 알려드렸죠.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 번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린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문자 발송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월 삼십일 오늘 장 전이 여덟 시 사십육 분에 문자 주셨던 이백팔십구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보내드렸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그리고 매수 이후 대응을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실시간으로 알려드린다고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 코스메카 코리아 지금 장중에 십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장중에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면서 여러분들이 오늘 십이 퍼센트 수익을 충분히 여유 있게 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언제 해야 되는지 타점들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하시는데 어려움이 절대 없으실 거고요. 특히 이 단타 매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이 단타 매매 매수 매도를 언제 해야 되는지 매매 기법에 대해서와 이렇게 오늘 코스메카 코리아처럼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할 때 어떤 종목들 위주로 봐야 되는지 그리고 이런 종목들을 어떤 기준으로 찾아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매 전반적인 부분들 모두 배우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 놓치시면 절대 안 되겠죠. 그리고 이 단타 매매만으로는 내가 본업 때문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매일같이 실시간 대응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수급에 대한 확인 이후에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세력들이 지금 이 저점 라인, 눌림 구간에서부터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고요. 에이치비엠, 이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반도체 시장의 대장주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그리고 과거에 이 엔비디아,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반도체에서 가장 핵심적인 종목이죠. 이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번 유월부터 재료가 발표가 되었을 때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저점에서부터 눌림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매수를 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 매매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적어서 단타 스윙 둘 다 적어주셔도 됩니다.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챙겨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